와, 진짜 괜찮아. 200 알겠어.
준비됐으면 제가 시작할게요.
오, 뭐야? 우와! 우와!
바로 아니야. 이 선이 그대로 들어가야 돼.
지영아! 지영아, 지영아, 딴 데 보지 마요. 나봐. 나봐, 나봐. 나봐! 지영아! 야, 지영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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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장군의 시대는 갔다. 이장군의 시대는 갔다. 이장군의 시대는 갔다. 야, 지영. 야, 지영아, 다 타. 다 타. 이길 것 같아. 600m. 뭐지? 왜 이렇게 빨리 가지, 여기는? 야, 너가 더 빨리 움직이거든? 너가 더 쬐끔 나가. 아니, 이게 뭔 경우야? 지영아, 그냥 교대하지 말고 그냥 혼자 다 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잡힌다, 잡힌다.
아니, 안 잡혀. 절대 안 잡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여기 지금 500, 200, 470.
언니 할래?
아니야, 아니야.
아, 다 와들 못해, 나 이제.
아니야. 아! 지영아, 안 돼! 아, 미친. 야, 아, 바꾸면 어떡해.
잡혀, 잡혀.
아! 지영아!
기침 뭐야?
잘한다. 좋아. 나 이길라.
내가 또 지냐고. 아! 아! 아!
어깨 왜 이렇게 늘어나?
야, 지영아! 거기 몇 미터야?
오. 나왔다, 나왔다.
아! 아!
역시 로잉대장, 로잉대장.
아! 아! 아, 씨. 야, 지영아, 나 못하겠어.
와, 파워부터가
시원해요. 저기 할 수 있으면.
아니, 괴물이다.
나이스! 와! 아니, 같이 탔잖아.
야, 나 혼자서 지금 500m 탔어.
아니, 뭔? 아니, 잘했어. 잘하네.
200m 탔어. 씨.
잘하네, 잘하네.
아니, 나는 원래 계획이.
아니, 근데 800을 탔어.
어?
우리가 700 아니, 1000 탔는데 우리가 700 끝났을 때 이미 800을 탔었어.
아, 800 탔어? 아, 1000 탔어? 어, 알아.
지린다.
어, 지린다.
이제 우리가 혼날 차례.
잠깐만, 야.
와다 하면 이제 우리 혼날 텐데.
어쨌든 저의 승리입니다. 드디어! 내가 이지연을 이겼다!
자, 끝내자.
어? 맨날 얘기하잖아, 나.
다 졌잖아.
나 맨날 얘기했거든. 아, 그때 이길 수 있었는데 이러면서 제가 이겼습니다.
어땠나요, 근데?
아, 일단은 솔직히 제가 이긴 건 이긴 거지만 이겼고요. 굉장합니다. 괜히 전 전혀 조정 국가대표 출신이 아니고 조정 선수 10년 넘게 하셨다고 했는데 오늘 그거를 직접 눈으로 체감해 보니까 굉장하다는 마음이 들었고, 일단은 양혜주 정도는 가볍게 꺾을 수 있을 수준이 됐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근데 내가 해도 이길 것 같아.
<laughs> 끝.
이거 엄청 잘 탔어. 오늘 너무 잘 타던데?
선미 3분 44초.
원래 이렇게 나와요?
선수 때 거의 그 정도.
<laughs>
아, 선수 때 그렇게 탄 거야? 선수.
아니, 승부욕 있네.
야, 지금
맞아, 맞아, 승부욕 있어.
선수 때 수준으로 탔대요. 아니, 이악 물었네, 여기도.
3분. 뭐가 문제였나?
아.
벌써 나와?
뭐였는데?
나오나 봐.
아, 페이스. 와, 씨. 우리는? 야, 우리도 1분 50초 끊었네.
근데 누가 여기 중간에 탔지?
처음에. 지영이.
아, 지영이가 못하는구나.
저 못해요.
뭐야, 2분 20초? 나 1분 54초?
아니면 잘한다니까?
아, 나 잘하네.
응.
하네.
근데 끝난 것 같아.
나 끝났어.
<laughs>
나 지금 내려왔거든? 나 사실 있잖아. 나 멋있게 일어나려고 했거든? 다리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언니 진짜 끝났어.
아, 그래?
아니,
노래졌어 이제.
아, 나 지금 힘들어. 아, 이거.
승부욕에 가네. <laughs> 아니, 아까 막 뒤에서 누가 이장군 씨는 갔다.
아. 그러니까 아주 절어가지고, 아! 이러는 거야. 야, 내가 너 이렇게 맞춰준 거야. 우리의.
근데 어떻게 45초가 나와요?
봐봐. 내가 괴롭혔을 때.
알았다고.
1분 55초.
아니, 알았다고.
내가 말 걸었을 때 1분 55초.
아, 이제 와드 해야 돼 언니.
아.
아, 네. 할 수 있겠어?
언니 해보자.
아니요.
1000mm 할 수 있어? 해야지. 1라운드만 할까?
두 개 가야지. 두 개 가야지.
지영이는 2라운드 하고 저는 1라운드만 하겠습니다.
아, 이겼으니까.
같이 가야지.
2라운드 하면 되겠다.
야, 너 지금.
같이 가야지. 아, 내가 못할게 지금은.
아, 오케이. 아, 그래.
좋아.
좋아.
일단 네, 뭐부터 하면 되죠? 자, 로잉머신을 일단 탔고 어차피 거의 다 편집돼.
아니야, 이걸 타야 돼.
그래서 그 대신 너가 좀 더 힘들게 해.
아, 운동하고 와.
알겠지?
어차피 다 편집된대. 근데 편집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럴 것 같기도 하고.
그럴 수도 있어.
본인 멋있는 것만.
야, 뭐니?
아니야, 나 멋있는 거 절대 안 내보내. 너 걔네들 못 봤어? 하는 거? 편집? 나 이상한 것만 내보내.
나 이상한
아, 내가 진짜 이상해. 그렇게 나오는 거. 안 되지.
이거 못하지? 이거 어떻게 점프해?
이렇게?
뭔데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건데?
버피 박스 점프.
이거 어떻게 점프해?
또 잘할 거면서.
오! 잠깐만, 좀 무서운데?
잘할 거잖아.
자, 버피를 할 거예요.
잠깐만.
버피를 하고 우리 오늘은 박스를 앞에 보고 진행할 거예요. 옆에 보고가 아닌 앞에 보고 버피를 합니다.
네.
내려가서 뒤로 뻗는 다음에 가슴이 닿을 거예요.
네.
다음 발을 끌어올릴 거예요. 스트레칭 하면서 올라와서 이 발을 가슴까지 끌어오고 올라옵니다.
네.
다음 여기서
오, 좀 특이하네, 버피가. 버피가 이상한데? 좀 특이하다, 여기는. 버피가. 어? 이렇게.
아.
아, 네.
아, 뭐 다른 거야? 아, 그래?
네, 달라요.
아, 네.
<laughs> 좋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빠른 인정 좋아요.
아는 척 한번 해봤어.
<laughs>
박스 점프를 할 거예요. 여기서 하기 멀잖아요. 그래서 한 발자국 앞으로 옵니다. 앞으로 온 상태에서 여기로 뛰어내려야 돼요. 왜 그러냐? 내가 앞으로 가면은 넘어지겠죠? 그래서 위로 오른 상태에서 사뿐하게 여기로 띄우면 됩니다. 가장 등 뒤에 날개가 달린 것처럼 천사 마냥 점프!
네? 오, 천사 마냥? 오!
올라와서 고관절을 다 펴야 돼요. 핌과 동시에 뒤로 step up으로 내려갈 거예요. 이게 한 개.
아.
그래서 총 둘이서 20개 하시면 돼요.
아.
저 질문이 있습니다.
잠깐만, 야, 근데 나 무서운데? 이거 어떻게 점프해?
버피랑 앞에서 하는 버피랑 이름이 다른가요?
네, 박스 점프.
어떻게 하는 거야?
나니?
아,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너 직성보다 알려줘봐. 나 한 번도 안 뛰어봤단 말이야. 어? 뭐야? 어떻게 하는 건데?
이거는
양혜준, 손 어떻게 하는 건데?
아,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이거 그냥 박스 점프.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맞아, 맞아, 맞아.
넘어가는 게 아니고.
아.
그치, 그치.
아, 됐네, 됐네, 된다, 된다. 아, 무서웠어, 사실 방금.
키가 크면 괜찮아.
왜 부딪힐까봐.
아유, 뭐 키 크면 돼.
드디어 박보람 부장이 다리를 걷었어요.
아, 좀 힘듭니다. 아, 나 이거 다리 잘 안 걷는데 다리가 좀 별로여가지고.
드디어 걷었어요.
네.
자, 버피 한 개씩 해볼게요.
아, 예. 먼저 해주십시오.
어떻게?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아, 오케이.
가슴 닫고
밀어.
이렇게?
올라.
한 다음에 한 걸음
하면 돼.
그렇지.
무릎 고관절 펴고 하나, 둘, 네.
내려오기 하나. 하면 돼요. 근데 지금 연습을 하고.
야, 한 걸음만 움직여.
아니, 우리 팀이잖아요.
아, 그래? 아, 그래?
그래서 그만해, 그만해.
<laughs>
이따가 있어, 이따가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이거 두 개 나눠서 20개 하면 돼요.
그럼 알아서 나누면 돼요.
지영아, 나 5개만 하면 안 되냐?
저 15개요?
문지영 10개 하고. <laughs> 너 15개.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언니가 아까 많이 탔으니까.
왜냐면, 나 좀 심각하게 많이 탔어. 나 500m 탔어.
알겠어, 알겠어. 알았어, 근데 땀이 많이 흐르긴 하네.
진짜 힘들어. 나 지금 다리가.
알았어, 알았어.
아, 주전 선수들 진짜 존경합니다.
박중사님이 5개 하고 제가 15개 하고.
아, 야, 지훈아, 너 진짜 대단하다. 아, 내 친구.
지훈이? 아, 지훈이.
갑자기
갑자기.
8? 8 할까, 8?
뭔데? 이거 쬐끄만 거 하자.
언니, 그건 너무 간지가 안 나.
아, 그래?
어.
왜?
저거.
어차피 몰라, 사람들. 알아?
다 알아.
오케이, 그거.
아, 그래?
다 알지, 사람들.
나 다 알지?
아, 그래? 야!
자, 월볼을 한 손에 쥔 상태에서 이거 보람이 무거울 것 같은데?
잠깐만.
그래?
야, 이거 씨, 어떻게 하라고. 잠깐만, 어떻게 한 건데,
너 오늘 40개인데?
아니면
근데?
자,
1점 몇이야?
40개?
어떻게 하는 건데?
40개야.
40개? 그럼 내가 15개 할게. 너 30.
또 이상하네.
나 설명할게. 나 설명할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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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관장님.
할 수 있지.
네, 관장님.
자, 한 손으로 든 다음에 내 어깨 너비를 벌리고 손 하나 댑니다. 이 된 상태에서 여기서 진행할 거예요.
손 하나 가고. 네.
진행함과 얘를 내 눈 위에 삼각형 그리듯이 올릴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그 다음으로 바로 다운, 스쿼트.
네.
내 엉덩이가 무릎 밑에까지.
네.
올림과 동시에 얘를 머리 위로 던질 거예요.
야, 이걸 어떻게 해.
누구야?
야, 지영아. 야, 이거야, 이거야.
피부 아니야?
이거야, 이거야.
피부 같아. 오, 씨.
야, 이거다. 야, 근데 이걸 알아? 내가 이걸 2파운드로 들었는지?
무게 안 보이게 해.
아, 알았어. 언니 이렇게.
그러면 만약에 이 흰 색깔이 꼭 이 무게밖에 없어?
어.
흰 색깔이 무조건 이 무게밖에. 아, 진짜?
그치. 어.
아, 씨, 어떡하지?
인생이 그래, 원래.
잠깐만. 이렇게 한 거라고? 이렇게? 오, 씨, 뭐야? 아, 그래?
근데 뭐.
더 위로 던져.
위로?
그치.
오, 야, 해줘.
아니, 근데 봐봐.
너무 쉽다.
아니, 지영이 해봐.
아, 그래?
이게 가벼워서 그런가?
가보는 있어. 아, 이렇게 하면 돼. 언니, 그러니까.
좀 더 뒤로 가.
찍어야지.
양혜주 중사님의 시.
제가 또 하이록스 한국팀 3등을 해서
아, 이거네요?
아, 뭐야? 뭔데, 그게?
우와.
월 볼을 제가 했었습니다.
뭔데, 뭔데?
우와, 우와, 우와.
자, 내려갔죠?
어.
올라올 때 터치해야 돼요. 그리고 받고 이렇게 서 있는 게 아니고 같이 내려가야 돼요.
아, 공 던지기 나 그거 누워서 이거 알지? 이건 줄 알았어?
뉴스에 나오는 거?
어. 이렇게 해서?
오케이, 다시 받고
가볍네.
아니. <laughs> 아, 그래?
가벼워서 날라가서 그래.
네, 이걸로.
아니면 이거 중간 거 가져와 볼까요?
힘이 세네.
어?
4, 4 있어. 4. 아, 6 있나?
그래, 야.
6은 별로 없어.
이거는 못 들겠다.
8파운드.
야, 지영아.
네? 아니, 왜? 나
왜 이렇게 불러?
이거, 야.
나 신이에요?
지영아 혹시 너 이름이 야, 야지영아.
네, 안녕하세요. 야지영입니다.
아, 야지영아.
네.
아, 한번 해봐. 보여줘봐.
저요?
크로스핏 유경험자.
오, 좀 무거운데?
무거운 거야?
아니, 아까보다.
초록색 터치하면 돼, 초록색.
초록색이요?
앞에 있는 잘
아, 이건 또 그거 있어?
오케이, 오케이, 잘하네.
잘하네.
그래, 그래. 오, 나이스, 나이스.
뭔가
오, good, good.
지영아, 너 가볍다.
감사합니다!
너 이렇게 뭐 안정적이냐?
<laughs> 내가 허벅지가 있잖아.
그래?
지영이 허벅지 좋잖아.
그치, 그치, 그치. 오케이, 오케이.
오!
더 내려가, 더 내려가, 더 내려가.
좋아! 더 좋아!
그래, 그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좋아!
어, 됐다, 됐다, 됐다.
아, 그래?
봐봐, 이 정도 돼야 돼. 아까 날라가가지고.
지금이 더.
40개, 40개.
40개요?
<laughs> 아이씨.
지영아, 나 15개만 할게.
40개? 15개?
왜냐면 혼자 처음이잖아.
아니, 이것도 알았어, 알았어.
처음이잖아.
아니, 사실상 이거 그냥 1라운드만 해야겠다.
할 수 있어. 지영님 25개 할 수 있을 것 같아.
시간이 좀 오래 걸렸으니까.
이 친구가 허리를 안 쓰네. 허리를 안 써.
다리 밀어, 다리 허리 밀어. 알려줬잖아.
맞습니다!
오, 9, 9. 너 허벅지 나보다 더 두껍잖아. 다리 밀어!
아닙니다!
그렇지! 어, 잘한다. 잘한다. 300? 지금 힘든데?
아, 대박 같아요?
지금 표정 봐.
아, 대박.
아니, 그대로.
아니.
뭐 언니야 아직. 예.
3분 34초.
아니, 아까 날
네네네.
4분 넘었어.
아!
어, 이겨야지.
빨리! 지영아! 빨리! 좋아! 10번만 당기자.
아, 세 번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죠?
아까 전에 300 탔어.
아, 300 샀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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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대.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와, 자세
야차!
빨리 껴, 빨리 껴.
못했어.
빠세!
자세 한번 못했어.
빠! 이렇게 내려가지고 따세.
됐어요.
아, 기럭지가 있으니까 좀 더 앞으로 나가봐요.
와, 잘한다!
아, 길어가지고.
다리 허리 밀어, 다리 빵 차. 그렇지. 오, 좋아.
잘한다, 잘한다. 이 안 물었는데?
그렇지.
와, 길어가지고.
호흡해야 돼, 호흡. 후. 후.
와, 잘한다.
다리 먼저 밀어야 돼, 다리.
어깨가 왜 이렇게.
어깨 펴, 펴.
살이 많이 빠져가지고.
하지 이렇게 밀어야 되는.
어떡해.
그렇지.
좋아!
자세. 자세 좋은데.
48초!
아니야, 지영아, 너무나 자세 좋아.
좋아, 좋아. 48초 눈이야, 이거 지금 왔어.
오케이, 나 아까 3분 40초 대였어. 아, 더 당겨봐.
으아!
잘한다! 거꾸로 잘한다!
잘하는데.
아, 잘한다, 잘한다.
아, 진짜 잘한다.
많이 쳤다.
잘한다, 잘한다.
벌써 바꿨어?
이제 야 지영아 할 힘이 없어.
야, 지영아.
아, 왜?
아, 아니, 아, 다리가.
너무 빨리 교대한 것 같은데?
지영아.
아, 왜?
아, 언니 힘들다.
허리 넘겨. 그렇지.
아.
허리 넘겨.
뭔가 갑자기 편해지지 않냐?
어? 아, 말하지 마셔!
자, 아니, 수현 장군이 말한 대로 하니까 갑자기 좀 편해졌어.
지영아 나올 때 팔 먼저 무릎 먼저 간다. 근데 시선 정면 봐야 돼.
아.
허리 뒤로 넘겨. 나올 때 팔 먼저 가. 그렇지. 뒤로 힘 꽉 차봐. 뒤에 박보람 있어.
아, 찢었어!
꽉 차. 꽉 차. 그렇지. 와 잘하네. 봐봐, 바로 주는 것 봐.
이씨. 나도 너 내 뒤에 있다고 할 거야.
그럼 진짜 박보람 뒤에 있어. 보람이 뒤에 있어.
바로 뒤에 있어! 어디, 어디?
나와! 나와! 지영아! 나와! 나와! 문지영 뒤에 있어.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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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왜 이래?
이야! 나와!
어디 가는 거예요?
어디 봐. 빨리 기다려. 자, 백미.
야! 야!
어디 봐?
바로 백미. 준비. 끝까지 끝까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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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준비해야지.
아니야. 어차피 지영이 15개 하기로 했어. 아직 멀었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야, 이걸 어떻게. 장군님, 이거 몇 미터씩 타세요, 맨날?
일곱. 저요?
네.
저 만약에 이사주면 딱 만 미터
어이씨.
만미? 와.
말씀 한 개.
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몇 개야?
아니야, 야, 5개 빨리 더 해. 어?
출발, 출발!
뭐야, 15개 하기로 했잖아.
힘들어, 힘들어.
자, 10개.
15개.
아니, 다섯 개만.
5개? 이렇게.
넘어간다.
아, 이렇게 하면 안 돼?
네, 들어가야 돼. 들어가. 그리고 동아리 펴.
좋다.
야, 힘든데?
일어나! 나이스.
다리가 귀여워.
그러니까.
넷,
오.
아, 이거.
할 수 있잖아.
다섯,
아니, 이거 해야 되잖아, 볼.
아, 난 안 해?
볼.
여섯, 일곱,
아니, 야, 혜주야, 너 이거 어떻게 했냐?
멀리뛰기 선수였잖아.
아, 그러네.
점프 잘하지.
얘는 육상선수여서 그런 거예요.
아홉, 보람, 보람, 보람 출발!
제가 못한 게 아니라 여기가 괴물이에요. 어떻게, 몇 개?
10개.
10개?
엉덩이 더 앉아, 하나. 엉덩이 더 앉아,
아!
스쿼트, 스쿼트!
넷.
그쵸?
터치! 송아지야, 송아지. 밖에 나가, 송아지. 넷.
다리 왜 이렇게 달달해?
아, 힘들어요.
다섯.
아!
일곱.
터치해야 돼요. 노래비야, 노래.
여덟. 아홉.
오케이.
오. 열. 20개, 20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선생님. 야, 너 20개. 여덟.
보람아, 힘. 보람아, 힘.
아니야, 야, 뭐야, 10개밖에 안 해.
10개씩 해, 10개씩.
아!
스물.
아줌마 화이팅! 아, 하나, 둘,
그냥 재밌잖아.
터치!
셋,
더 앉아!
넷, 다섯,
와, 잘한다.
여섯, 일곱, 여덟, 잘하는데?
와, 잘한다.
아홉, 나이스.
오케이. 키가 커가지고.
열, 빨리 나와.
왜?
마지막 10개. 하나,
야, 혜주야.
해줘야지, 해줘야지.
둘.
둘. 아, 세야 돼, 내가?
아, 원래 해줘야 돼, 팀원들.
아, 네. 아, 몰랐네. 다섯. 좋아. 여섯.
가자!
아니야, 일곱.
돌아와!
일곱. 여덟. 아홉. 잘했어, 지영아.
나이스.
지영아.
한 라운드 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자, 아니야, 아니야.
하나 더? 어디가?
장군님.
밥 먹자.
야, 아, 장군님.
이거 원래 3라운드 하는 거야.
그때 그 뜨거운 포옹을 한번 느끼고 싶었습니다.
언제? 언제?
참호격투에서 여전히 따뜻해요.
아, 끝나고?
뭐야,
<laughs> 아, 수치스러워.
그런 표현이야?
아니, 아니.
자, 오늘 운동했는데 어떠셨나요?
아, 지금 입이 마르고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고 지금, 아, 저 지금 다리가
다리 괜찮죠?
아, 일단은 네, 여러분들 제가 크로스핏 로우 여기 강동점에서 하루 1일 운동을 같이 해봤는데 아, 힘듭니다. 너무 힘들고 제가 오늘 끝나고 딱 느낀 바로는 일단은 너무 신나요. 일단 운동이 재밌어요. 같이 소리치면서 이렇게 놀 수 있는 게, 놀면서 운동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강점인 것 같고, 그리고 내가 막 아무리 이렇게 몸을 막 격하게 흔들려도 부딪히지 않을 만큼 넓습니다. 네, 제가 와본 헬스장 다 포함해서 여기가 제일 넓은 것 같아요. 네, 그 정도로 여기 점의 강점을 말씀드리고 싶고, 단점은 너무 힘듭니다. 네, 다예요. 이 힘듦이 강점을 모든 걸 상쇄할 만큼 힘들어요. 그렇지만은 재밌다. 대표님 밑으로 훌륭한 코치님 두 분 또 계신다고 했는데 강력합니다.
저는 이제 또, 예, 제 집 근처에서 크로스핏 배우는데,
지금 <laughs> 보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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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죠?
크로스핏 배우는데, 예, 그 정확한 자세를 알려주는 것 같아요.
저렇습니다. 저렇습니다. 네.
여기 이 지점이 그 이제 또 운동선수 출신인 코치님들이 계시니까, 왜냐면은 이 크로스핏 동작 자체가 어떻게 보면 여성분들이나 아니면 처음 시도해보는 남성분들도 아, 좀 약간 과격한 운동이지 않을까 하는데, 뭐 무게를 본인의 실력에 맞춰서 할 수 있고 또 정확한 자세를 알려주시는 코치님들이 계시니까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잘할 수 있다. 근데 하지만 다른 곳에서 운동을 해보신 분들도 저처럼 해본 분들도 이렇게 절 수도 있다. <laughs>
지금 두 다리가 말썽이잖아요.
아, 네, 지금 제가 가만히 못 있고 이렇게 하는데 제가, 아, 네네, 지금 제가, 아니야.
다리가 굉장히 하얘요. 뒤에 종아리
아니 지금 막 화장실 가고 싶은
아, 예.
제 다리가
사람처럼 막 이렇게 한다.
아, 원래 제가 이렇게 산만한 사람이 아닌데 지금 너무 서 있는 게 좀 힘들어요.
허리가 안 아픈데.
후들후들거리고. 그런데 네, 그렇습니다. 너무 빨리 끝내고 싶은데 마지막으로 이제 관장님 말씀 듣고 네,
제가 어떻게 또 관장이 또 됐네요.
예, 관장님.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또 흔쾌히 여기까지 와주신 이제 보람이, 지영이 너무 감사드리고, 네, 너무 감사하고요.
네.
여러 크로스핏을 많이 다녔을 거예요. 다녔는데 이렇게 로잉 머신을 자세를 섬세하게 가르쳐주는 박스는 여기밖에 없을 겁니다. 네.
나는 처음 만져봤는데
그리고 이 크로스핏 저희는 초보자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초보자들부터 숙련자까지 누구나 다 할 수 있고 그의 수준에 맞춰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두려워하지 마시고 지금처럼 이렇게 무료 체험하면서 재밌다 싶으면 등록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다음에 안 다쳤으니 저는 오늘 만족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거
아, 양혜수 한마디.
맞아요, 맞아요.
마지막, 네, 저희 그 코치님이신데 카메라 들고 계시느라 제 여기서 제일 제 쪼수죠.
제가. 관장님이랑, 아, 여기가 이제 약간
제일 훌륭한 제가 가르쳤습니다. 네.
지금 가르치고 있죠, 같이.
제 쪼수고 지금 제가 양도했습니다. 네.
네.
네, 저희 이제 쪼수인데 사실 몰랐어요. 어제 알았고 여기서 코치로 하고 있는지. 아주 듬직합니다.
네.
아까 이 뼈다귀 같은 몸으로 뭘 하겠냐 그러니까 뭘 하겠냐 싶겠는데 <laughs> 근육이 있습니다.
좀 만져봐, 만져봐.
이렇게 훌륭하게 있고.
얼마 만에 만나시죠?
커피 먹고 했었는데 혜주가 뼈밖에 없어가지고 달리기밖에 못할 것 같잖아요.
뼈가 뼈에게 뼈밖에 없다고 하시고 있어요 지금.
지금은 아마 박보람 내가 더.
근데 아까 사실 한번 해봐라 했는데 저한테 지적하는 거예요. 무릎 내려라 이러면서. 좀 약간 건방지다라고 생각해서 한번 해봐라 했는데 아, 잘하더라고.
앉으라고 앉으라고.
네. 이번에 뭐 했다고? 뭐 1등 했다며?
맞아.
아, 제가 이번에 2025년 인천 하이록스 대회에서 한국팀 3등을 했습니다.
네.
릴레이 3등을 했고 다음에 11월에 있는 또 대회가 있는데 그때는 좀 podium에 올라가고 싶어서 지금 다시 열심히 운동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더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야, 너 진짜 훌륭하다. 그 3등 했어? 굉장한데? 역시 제 쪼수입니다.
이럴 때만 자기 쪼스라고.
<laughs> 저는 이제 유산소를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어서 이제 저희 수현 대표님이 뭐 이렇게 rowing이랑 이런 근력 무게 엄청 진짜 힘이 굉장히 세잖아요.
<laughs>
<laughs> 근데 저는 이게 골고루 분배가 돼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뭐 유산소성이랑 뭐 하이록스나 이런 프로그램에 약간 좀 적합해 있는 근력 포함해서.
오늘 한 이 크로스핏은 정말 기초적인 크로스핏이에요.
아,
월 워크도 하고요.
월 워크가 뭐죠?
또 보여드려요?
네, 한번 보여주세요. 잘할 것 같은데.
워크라고 하면 벽
맞아. 와, 말 그대로 영어 좀 했네.
와우.
한 상태에서.
우와.
오.
아니 장군님 그대로 집에 퇴근하시겠네요.
<laughs> 이렇게 하는
또 뭐 난이도를 조절해서 할 수도 있는 거니까 맞죠?
난이도 조절 가능해요.
안 되시더라도.
안 되시더라도.
물구나무 하고 싶으신 분들 오시면 돼요.
아니, 난이도 조절 가능해요.
아, 이게 가능해요?
저도 잘 안 돼가지고 저는 끝까지 잘 못하거든요.
일단은 네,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무섭게 생기셨지만은 정말 친절하시거든요.
저는 여기까지 가요 그냥.
그렇지.
저 될 것 같은데? 위로 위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밀어.
안 돼!
더 가봐. 더 가. 더 가. 더.
가슴 터치.
같이 가야 돼.
되네.
됐어. 이렇게 하면 돼.
되네.
내려올 때 천천히.
오, 되는데? 아무튼 다음에 에?
팀보람한테 한마디 해줘. 팀보람 너 좋아해.
팀보람이 뭐야?
내 팀.
아, 이 팀.
팀보람이 뭐야?
다음에 러닝 한번.
아씨.
팀보람님? 누군데?
그 팀이래.
아마 편집하시는 분들.
누군데?
너 누구야?
한번 놀러 오세요.
놀러 오세요.
크로스핏 하러.
저 좀 잘 좀 해주세요. 편집. 저 자주 나오는데 좀 이상한 거만 나오고.
네, 약간 좀 특이해.
저는 술만 취해가지고 맨날.
네, 그렇답니다.
그러니까 술 취한 것만 나오고, 그러니까 소리는 안
일단 혹시 그 마무리 뭐 없어요? 마무리.
크로스핏 로우 하자.
아, 좋아요.
네.
크로스핏!
로우! 예!
여기 돼요?
박보람 허당.
아니야!
저기서도 한번 하자.
뭐 할까? 가족사진 찍자.
삼시세끼 가족 사진 같아.
뭐 구호 안 해? 구호 여기서 한 번 더 해줘.
아니면 여기 가운데 계시면 우리가 이렇게 할까?
응. 좋아.
좋은데? 치는 거 아니지?
<laughs> 크로스핏 로!
오케이.
<laughs>
좋은데? 좋은데?
나 이렇게 할게.
어떻게?
나 치는 척하고 나 이렇게 할게.
크로스핏!
로!
우, 이장군의 시대는 갔다!
이거 카메라.
문지영 찐으로 때렸어.